안녕하세요. 태주쌤의 인문학당입니다. 이 시간에는 전 시간에 이어서 소동파의 전적벽부 두 번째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어시, 음주, 낙심, 구현이 가지라. 이에 술을 마시며 즐거움이 지극하여 구현, 배전을 두드리며 가지 노래했다. 가왈, 계도회 난장, 격 공명회 소류광, 묘묘해 여회, 망 미인의 천일방이라. 자, 가왈 노래함, 노래에 이르기를, 계도, 계자는 계수나무죠. 계수나무로 된 노, 노라는 것은 배를 저을 때 사용하는 노죠. 계수나무로 만든 노와 난장, 이 난자는 난초가 아니라 목란, 목란이라는 나무로 만든 상아대. 여러분, 이 상아대하고 노가 좀 다릅니다. 우리가 배가 있으면 뭐 돛, 돛도 달려 있겠지만 여기에 보면 그 노가 있습니다. 이 노는 배가, 배를 앞으로 나가기 위해서 젓는 게 노고요. 이 상아대는 뭐냐? 이 우리가 보통 이 여기가 선착장이라고 하면 이 선착장을 떠나서 어 배가 이제 강심으로 들어가는데, 여기서 이때 뱃사공이, 뱃사공이 이 선착장에서 배를 멀리 떨어지게 할 때 이 손에 긴 장대를, 그 긴 막대기를 하나 들고 있는데요. 이 막대기로 어, 선착장을 밀어서 밀어내거나 아니면 이것으로 땅을, 강바닥을 짚으면서 즉 배를 어, 강 안쪽으로 들어가게 하는 그런 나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노보다 상당히 어, 길이가 깁니다. 이거 우리가 상아대라고 하죠. 노와 상아대는 조금 다르다. 그래서 물살이 잔잔한 이런 어, 작은 강을 건널 때는 어, 노가 없이 상아대로만 어, 이렇게 배를 밀어서 어, 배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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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적지로 향하게 하곤 합니다. 상아대도 어, 배를 가게 할 때 사용하는 것이기도 하죠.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 보면 배 안에 노도 있고 상아대 두 개가 다 있었습니다. 그래서 계수나무 노와 이 목란으로 만든 이 상아대로 물속에 비치는 달 그림자를 치며, 지금 이제 어, 보름이 지난 어떤 십육 일 밤에 이제 달이 휘영청 떠 있는데, 이 물속에 이제 그 비친 달 그림자를 그 이 노와 이 상아대로 친다는 것이죠. 치며 소류광, 류광은 흐를 류자, 빛광자. 그래서 광자는 달빛이겠죠. 즉 달빛이 비치는 이 물결을 소, 거슬러 올라간다. 이 소자가 거슬러 올라갈 소자인데요. 이 글자와 똑같습니다. 이 소자가 두 개가 있습니다. 이 거슬러 올라가. 또 물숫자로 쓰기도 합니다. 이 소자에는, 거슬러 올라갈 소자에는 이렇게 두 개가 있죠. 또 여기까지 합치면 세 개가 있네요. 그래서 이 달빛이 비치는 물결을 거슬러 올라간다. 묘묘해 여해. 묘자가 아득할 묘자입니다. 아득한 내 마음이요. 자, 이렇게 그 풍경이 좋은 곳에서 어, 사람들과 술을 마시며 시를 읊고 노래를 부른다. 그리고 노랫말에는 그, 어, 계수나무 노와 목란 상아대로 물속에 어, 비치는 그 달, 어, 그림자를 어, 치며 흐르는 강물을 거슬러 올라간다. 아득하고 아득한 내 마음이여 미인을 바라보니 망미인, 미인을 바라보니 천일방, 하늘 한쪽에 있도다. 자, 여회는 내 마음인데요. 여기서 이 내 마음은 이 시에서 노래하는 어떤 화자의, 화자인데요. 자, 어떤 이 뱃놀이를 하면서 또 풍경을 감상하다 보니 그 마음속에 어떤 그 감흥이 일어나죠. 또 그래서 망미인, 그 보고 싶은 미인은 이제 아름다운 사람일 수도 있고 또 아름다운 어, 여인일 수도 있고 또는 그 임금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우리나라 그 속미인곡에도 그 미인은 임금을 뜻하잖아요. 자신이 항상 어, 흠모 맞이, 흠모에 맞이 않는 그 어떤 그 나라의 군주를 뜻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지금 어떤 어, 이 중의적 표현일 수도 있죠. 아무튼 이 시경에 나오는 이 노래는 정확히 어, 누구를 가르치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어, 마음속에 이 아득한 나의 이 감정은 어, 저 멀리 있는 미인을 바라보는데 그 바라보는 미인은 여기 같이 있지 않고 저 하늘과 어떤 먼 지방에 있다. 이렇게 지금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객, 유, 취, 통소자, 의가이 화지라. 자, 객 중에 통소를 부는 자가 있는데, 자, 한자로는 통소라고 읽지만 우리 맞춤법에서는 퉁소가 표준어입니다. 표준어는 바로 퉁소입니다. 그래서 이 객 중에 퉁소를 부는 자가 있어서 의가, 노래의 의, 의지에서, 즉 노래에 맞추어서 화답을 한다. 즉 노래에 맞추어서 그 퉁소를 불었다. 즉 노래가 지금 주고 퉁소는 이제 배경음악이기 때문에 퉁소가 주가 아니라 그 노래에 따라서 퉁소를 맞춰 분다. 자, 노래에 맞춰 부는 게 상당히 힘듭니다. 잘 어떤 음악에 연주를 하지 못하는 사람은 자기 연주하느라 노래가 어떻게 되든 말든 어, 자기 걸 하다 보니까 어떤 조화가 이루어지지 않죠. 하지만 이 악기에 재능이 있는 사람은 노래에 맞추기 때문에 그 사람 노래를 잘 부르든 못 부르든 거기에 따라 반주를 하는 거죠. 이게 바로 전문가죠. 그래서 이 아마추어들은 노래와 이 음악이 따로 놀죠. 하지만 이 프로들은 사람이 그 노래를 잘 하지 못하면 또 그 노래에 맞춰서 음악을 연주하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으로 봐서 퉁소를 어, 썩 잘 부른 사람이라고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기성오연, 여원여모, 여읍여소, 여음 노녀, 부절여루라. 자, 그 퉁소 소리가 오연, 오는 울 오자입니다. 즉 오열하는 듯. 그 소리가 마치 퉁소 소리 들으면 우리가 처량한 느낌이 많이 들죠. 그래서 그 퉁소 소리가 그 우는 듯하여 여원 여모라, 원망하는 듯 또는 사모하는 듯, 또 우는 듯 하소연하는 듯. 그래서 여음, 그 여운, 그 어떤 퉁소에 남아있는 그 소리가, 그 여운이 뇨뇨, 이게 간드러질 여자입니다. 또는 가냘플 요자입니다. 자, 여기 보면 여자 여자에 약할 약자 하셨죠. 약할 약. 즉 여인의 어떤 어, 약한 몸매를 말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어, 가냘프다. 그래서 이 소리가 강렬하지 않고 끊어질 듯 끊어질 듯 끊어지지 않는 어떤 그 가냘픈 여운이 남아있어 부절여루라. 즉 끊어지지 않는 마치 실낱, 실오라기와 같은 그 끊어지지 않는 여운이 남아있다.
다시 한번 풀이를 정리하면 그 소리가 오열하는 듯 하여 원망하는 듯 사모하는 듯 우는 듯 하소연하는 듯 하고 여운이 가냘프고 길게 이어져 끊이지 않음이 실오라기와 같다. 무 유학지 잠교 읍 고주지 리부. 자, 유학은 깊은 골짜기죠. 그윽한 골짜기죠. 깊은 골짜기에 사는 잠교. 그 잠자는 그 물에 잠겨 있는, 그 교자는 이무기 교자 또는 교룡 교자인데요. 이 교자, 교룡은 아직 그 때를 만나지 못해서 하늘을 날지 않고 지금 물속에 어, 숨어있는 잠룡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잠룡이라고 하죠. 우리가 물속에 잠겨있는 용을 잠룡이라고 하는데요. 즉 아직 때를 만나지 않는 용을 가리킨다. 여러분 제갈공명의 이 와룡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제갈공명 와룡이라고 하죠. 와룡 선생. 이거 때를 만나지 않고 지금 은거하고 있는 그 집거하고 있는 용을 우리가 와룡이라고 하죠. 와룡이나 잠룡 비슷한 거고 이 잠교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퉁소 소리가 얼마나 대단한지 그 그윽한 골짜기에 숨어있는 잠겨있는 교룡을 일어나 춤추게 하고 고주 외로운 배 어, 하나에 떴던 그 홀로 있는 그 배의 리부, 리자는 그 호러미 리자입니다. 그 호러미 즉 과부를 울게 하였다. 자, 이 이제 과부가 또 사연이 많잖아요. 그래서 옛 어떤 생각이 나서 그 퉁소 소리를 듣고 울게 하였다. 자, 이 내용은 어, 꼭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그만큼 퉁소 소리가 대단한가를 지금 어, 이 문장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소자 추연 정금 위자이 문개왈 하위 기연야오 하위 기연야오. 자, 소자는 소동파죠. 소자가 추연, 추자는 뭐 어, 슬퍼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그 어떤 퉁소 소리를 듣고 어, 마음이 슬퍼서 정금 옷깃을 바르게 하고 위자 위험 있게 앉다, 즉 무릎 꿇고 앉자는 거죠. 위자는 똑바로 앉는 거죠. 즉 무릎 꿇고 앉아서 객에게 묻기를 하위, 하위는 무엇 때문에 그것이 그러한가, 즉 퉁소 소리가 얼마나 구슬프면 이렇게 어, 교룡을 일어나 춤추게 하고 그 홀로 가는 배에 그 과부를 울게 한다. 그 정도로 퉁소 소리가 슬픈 것이죠. 그래서 그 소동파가 무엇 때문에 그렇게 슬프게 퉁소를 부는가, 이렇게 지금 물어본 것입니다.
개괄, 월명성이, 오작남비, 차비, 조맹덕지, 시오. 자, 객이 말했다. 달이 밝아 별이 성글고 오작남비라. 까막까치, 이 오는 까마귀, 작은 까치입니다. 까마귀와 까치가 남쪽으로 날아가네. 자, 여기까지는 그 조조, 우리가 조맹덕은 조조입니다. 이 맹덕은 조조의 이 자입니다. 조맹덕. 그리고 유현덕은 유비는 현덕이죠. 즉, 이 유비의 자는 또 현덕이고요. 그리고 뭐 장비에는, 장비는 장익덕이죠. 익덕, 장비. 자, 우리가 여기서 이 조조의 시, 하나 시 구절이 나왔는데요. 조조가 이렇게 시를 노래했죠. 자, 달이 밝아서, 달이 너무 밝으면 어떻게 돼요? 별이 떠 있지만 별빛이 잘 안 보이죠. 그래서 이 별빛이 성글다라고, 이게 희자 드물희자죠. 자, 여기서 이 표현은 이 달은, 달빛은 조조 자신을 말합니다. 즉 밤하늘에 수, 무수한 이 별이 떠 있지만 자신의 어떤 재능이 출중하기 때문에 다른 영웅들의 빛이 즉 발한다는 거죠. 그래서 자신의 뽐나는 거죠. 자신의 어떤 능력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달, 달이 밝으니 별빛이 성글고 까막까치가 남쪽으로 날아간다. 여기서 이 까막까치도 모르겠습니다. 이게 이 까치와 이 까마귀는 그렇게 뭐 품격 있는 새는 아니죠. 학이라든가 다른 새에 비하면 좀 등급이 떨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까막까치는 아마 이거 무사람들, 그 조조를 제외한 어, 그 상대방의 사람들, 어떤 무사람들을 약간 음, 비한 느낌이 나죠. 그래서 그런 어떤 무사람들이 남쪽으로 날아가 버린다. 자기가 지금 달이 떠오르니까 자기 어떤 어, 이런 어, 화려한 어, 어, 자신이 어, 이렇게 전쟁에, 이게 아마 적벽대전에 가기 전에 어, 부르는 어떤 그런 시 같은데요. 그 적벽대전에 자신이 지금 어, 전쟁에 나왔으니 그 적들이 지금 남쪽으로 도망을 간다, 이런 정도로 지금 어, 표현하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달이 밝으니 별빛이 성글고 까막까치가 남쪽으로 날아간다고 하였으니 이것은 조맹덕의 시가 아니겠는가. 자, 지금 적벽대전에 있던 이 적벽 그 바위 아래에서 배를 띄워놓고 부르다가 조맹덕, 즉 조조의 일화를 이렇게 떠올렸다는 거죠. 그래서 이 조조의 옛날 일을 생각하니까 참으로 감회가 새롭고 서글프다.
서망하구 동망무창 산천상무 울호창창 차비 맹덕지 고너 출항자와. 자, 서쪽을, 서쪽으로 하구를 바라보고 동쪽으로 무창이라는 곳을 바라보니 이 산과 냇물이 서로 얽혀서 뒤엉켜서 울로창창이라, 그 울창하기가 빽빽하기가 이 물자가 빽빽할 울자입니다. 그래서 울창하게 푸르고 푸르다. 창자가 푸를 창자입니다. 푸르디 푸르다. 자, 이 냇물도 푸르고 산도 푸르다. 그래서 이 푸른 산과 푸른 냇가가 서로 뒤엉켜 가지고 마치 그 울창한 것 같다. 자, 이거 여기는 이곳은 조맹덕이 주랑, 주랑은 주유를 이제 부르는 애칭이죠. 자, 적벽대전의 어떤 그 가장 큰 공을 세운 사람이 주유죠. 공명은 삼국지연의에서는 많은 어떤 그 계책을 내서 적벽대전을 승리로 이끌었지만 이 정사 삼국지에는 이 제갈량의 활약이 그렇게 두드러지지 않았습니다. 이 주유의 큰 공이죠. 그래서 주유에게 곤란을 당한 곳이 아닌가. 자, 우리가 여기 지금 뱃놀이를 하고 있는 어, 데서 보니까 어, 지금 동쪽으로는 무창이 보이고 어, 서쪽으로는 하구가 또 바라보인다. 그리고 산과 어, 냇가가 이렇게 뒤엉켜서 푸르게 푸르게 빛난다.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이곳은 바로 그 적벽대전에서 주유에게 어, 이 조조는 곤란을 당했던 곳이 아니냐 이렇게 말하죠. 이런 것을 생각해보니 어, 서글프다. 이런 영웅들이 다 어디로 갔느냐 이런 거죠. 지금 뒤에 그 장면이 나오는데요. 방기파 형주, 하강릉, 술류의 동야, 충로 천리, 정기 패공. 자, 바야흐로 그가 형주를 격파하고 조조조이, 그는 조조입니다. 조조가 자, 적벽대전 전에 형주를 격파했죠. 형주를 격파하고 이 강릉으로 내려갈 때, 즉 강릉은 이제 그 오나라에 있던 그 어, 지역 이름이죠. 이 강릉을 내려가서 술류, 물결을 따라서 동쪽으로 내려갈 때, 자, 이 중국이 있으면 여기 위나라가 있고요. 이 촉나라가 있고 여기가 오나라가 있죠. 자, 위나라에서 지금 형주를 격파하고 동쪽으로 물을 따라서 내려갈 가는 거죠. 동쪽으로 갈 때 축로천리라. 자, 배가 있으면, 자, 오늘 제가 배를 많이 그리는데요. 이 배 앞부분을 우리가 이물이라고 합니다. 이물. 그리고 비, 배의 뒷부분을 고물이라고 하죠. 자, 여기도 이물이 있겠죠. 이물과 고물이 쭉 있는데요. 자, 이 축자가 고물 축자입니다. 배 뒤쪽을 이 축이라고 하고 앞쪽을 이물 노자라고 합니다. 즉, 이물의 이물, 고물과 이물이 이어져 천리를 이루었다. 즉, 배의 뒷부분과 앞부분이 계속 이어지는 거죠. 자, 이어진 게 천리를 이뤘다는 것이니까 이 천리는 어, 너무나 그 과장된 표현이고 몇십 리를 이뤘다는 거죠. 배가 얼마나 많이 지금 어, 전함이 얼마나 많으면 이 천리를 이루었는가. 즉, 전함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천리에 이어졌고 정기, 깃발이죠. 깃발이 공중, 하늘을 패, 가렸다, 뒤덮였다. 즉, 너무나 많은 군대들이 출동을 하다 보니 그 군대의 깃발들이 하늘을 가릴 정도로 많았다. 그래서 어, 지금 어, 조조가 군사를 일으켜서 오나라를 치고 치려하고 있는 그 적벽대전의 광경을 표현한 장면입니다. 시주 임강 횡삭부시 고일세지 옥냐 이큼 안제야 안제제야. 자, 시자는 걸을 시입니다. 술을 걸러서 강에 임하다. 강의 앞에 가서, 인자는 어디 어디 앞에 가다는 뜻이죠. 그래서 술을 걸러 강가로 가서 횡삭, 삭은 창입니다. 창을 가로 들고, 자, 비껴든다는 것은 똑바로 세우지 않고 그 손에 이렇게 가로로 이렇게 들고 있는 모양입니다. 자, 술을 한 잔 거나 거하게 어, 마셨으니까 어떻게 돼요? 감흥이 돌았겠죠? 그래서 강가로 가가지고 그 창을 비껴들고 부시, 시를 읊으니. 자, 조조가 또 한 문장 하죠. 그래서 우리가 조조 시대가 바로 건한 시대라고 하는데요. 이 건한 칠자가 있습니다. 건한 시대에 일곱 명의 유명한 문장가가 있는데요. 여기에 조조 삼부자가 있어요. 조조, 그 다음 조비, 조식, 이렇게 세 명의 이 삼부자가 일곱 명의 문장가 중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건한 칠자 중에 가장 뛰어난 사람이 바로 이 조식이죠. 아무튼 이렇게 술을 걸러 창가로 가서 창을 비껴들고 시를 읊으니 고 진실로 일세 한 세상의 영웅이었다. 그런데 지금 어디에 그 조조는 있는가? 이렇게 유명한 역사상의 인물들도 시간이 흐르면 저 강물처럼 어, 흘러가버리고 만다. 어떤 인간의 유한한 생명, 즉 이 장강이라고 장강이라든가 산, 또 저 하늘에 떠 있는 이 달, 이런 것들은 유한, 어, 무한하죠. 이 무한한 자연 앞에 유한한 인간의 초라하기 짝이 없는 것을 서로 대비를 시키죠. 항상 그 시를 보면 어, 옛날 한시, 뭐 지금도 그렇지만 옛날 한시들은 어떤 무한한, 무궁한 자연 앞에 유한한 인간을 서로 대비시켜 어떤 어, 서글픈 감흥을 어, 불렀죠. 이것도 바로 이, 그런 시입니다. 황오여자 어초어 강저지상 여어하이 우 미록이라. 자, 하물며 하물며 나와 그대는 강저 강가에서 물고기를 잡고 나무를 하여 여 짝여자 물고기와 새우를 짝하고 미록 사슴이죠. 사슴과 벗을 한다. 이 하자. 그래서 우리가 큰 새우를 대하라고 하죠. 그리고 바다에 살지 않고 그 강물이나 그 민물에 사는 것을 우리가 토자 써가지고 토하라고 합니다. 흑토자 써. 자, 하물며 나와 그대는. 자, 이 조조의 영웅에 비하면 우리가, 우리와 같은 사람 하찮은 사람이다. 하물며 나와 그대는 강가에서 고기를 잡고 나무를 하여 물고기와 새우를 짝하고 이 고라니와 사슴, 밑자를 더 엄밀하게 구분하면 고라니라고도 하죠. 근데 이 미록은 다 사슴이라고 합니다. 사슴과의 동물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고라니와 사슴들과 벗하고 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어, 이 편을 하고 또 다음 시간에 삼 편을 계속 어, 방송을 어, 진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